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꽃보다 예쁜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 일월 셋째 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자리에서 일어서 첫 번째 찬양이에요. 찬양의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요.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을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하나님 날 사랑해 뚜루뚜뚜루루.
다음 찬양은 십계명 찬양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네 십계명.
일 계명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계명 우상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 삼 계명 하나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 사 계명 아버지 멈추고 주일 거룩하게 지키라. 오 계명 부모님 공경하라 서로 사랑해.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미워해도 안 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팔 계명 도적질하지 말라. 구 계명 거짓말하지 말라. 십 계명 율법 다 내지 마. 하나님 사랑 I love God, I love God. 이웃 사랑 I love you, I love you. 십 계명 십 계명 지켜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네 십계명. 일 계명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계명 우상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 삼 계명 하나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 사 계명 아버지 멈추고 주일 거룩하게 지키라. 오 계명 부모님 공경하라 서로 사랑해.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미워해도 안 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팔 계명 도적질하지 말라. 구 계명 거짓말하지 말라. 십 계명 율법 다 내지 마. 하나님 사랑 I love God, I love God. 이웃 사랑 I love you, I love you. 십 계명 십 계명 지켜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해볼까요?
첫째 날에 하나님 어두운 세상에 빛을, 둘째 날에 하나님 높고 푸른 하늘을, 셋째 날에 우리 하나님 달콤새콤 과일을, 넷째 날에 우리 하나님 해달 반짝 별들, 다섯째 날에 하나님 물고기와 새들을, 여섯째 날에 하나님 사람을 만드셨네. 이 모든 것 보시고 심히 좋아하셨네. 일곱째 날에 우리 하나님 편히 쉬셨어요.
마음 모아 찬양하신 후에 예배 시작할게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반가워요. 잘 지냈나요?
네.
네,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하나님 말씀 들어보기로 해요. 네, 하나님의 어린이 한번 외쳐보고 우리 말씀 들어볼까요? 준비됐나요?
네.
네, 시작! 하나님의 어린이. 안녕 친구들, 가족하고도 인사해보세요. 엄마 안녕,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네, <laughs> 마음이 어때요? 마음이 편안해졌죠? 이제 편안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듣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읽어볼게요. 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외친 후에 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낮에는 구름 기둥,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밤에는 불 기둥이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다시 한 번만 읽어봐요. 이번에는 전사님 따라서 읽는 게 아니고 혼자 읽을 수 있죠?
네.
네, 조금 빠르게 다시 읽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그래요. 오늘 성경 말씀에요. 낮에는 구름 기둥, 구름으로 이루어진 커다란 구름 기둥, 밤에는 활활 타오르는 듯한 그 불 기둥이 누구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않고 함께 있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성경 이야기 궁금하죠? 자, 오늘 성경 이야기 제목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읽어봐요. 제목 나올 때 따라 읽는 거예요. 시작! 어? 안 나오네. 다시 시작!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이야기예요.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죠? 말씀 속으로 슝슝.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네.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생하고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애굽에서 내보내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데리고 나가라 하셔서 모세가 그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왔어요. 그들이 이제 모세를 따라서 어, 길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이에요. 이 길이. 이 길은 어느 길이냐면 바로 광야예요. 우리 친구들, 광야는요, 풀도 없고 나무도 없고요. 그리고 마실 물도 없어요. 그리고 또 낮에는 햇빛이 너무너무 뜨거워서 어, 더워, 너무 더워. 어우, 발은 또 너무 뜨거워. 발바닥도 뜨겁고 땀도 나고 너무너무 더워. 이렇게 더운 날씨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길을 따라서 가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길을 가게끔 하신 거예요. 가는 길에 너무 더워, 덥고 뜨거워서 어, 어떡해, 너무 뜨거워요. 이럴 때 어디선가 구름이 날라왔어요. 구름이 내려와서 짠 퍼지더니 구름 기둥이 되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와, 우와, 구름 기둥이야. 구름이 해를 가려줘서 어, 덥지 않아, 뜨겁지 않아. 이제 조금 시원해졌어. 어? 그런데 무슨 일이지? 어, 구름이 움직이고 있어. 어, 우리 저 구름을 따라가세. 그들은 구름을 따라갔어요. 어, 구름이 멈췄어. 우리도 어서 멈추세. 이들은 구름이 가면 구름을 따라가고 구름이 멈추면 그들도 가던 길을 멈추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이 뜨겁고 더운 낮에 구름 기둥을 주셔서 덥지 않고 지치지 않고 이 광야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들은 이 광야길을 지치지 않고 걸어갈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어, 그들이 광야의 길을 걷는데 밤이 되었어요. 어, 추워. 깜깜해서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로 가야 하지? 아, 으슬으슬 너무 춥다. 너무 어둡고. 이들은 갈 길을 알지 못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커다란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와, 불기둥이야. 와, 이제 조금 따뜻해졌어. 그리고 어딘지 앞에 길도 보이네. 와, 보인다 보여. 이들은요, 구름 기둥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구름 기둥으로 어, 따뜻하게 또 앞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어두운 광야길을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어? 여보게, 저 불기둥이 앞으로 가고 있어. 우리 또 따라가세. 불기둥이 움직이자 그들은 따라갔어요. 오? 불기둥이 멈췄어. 우리도 멈추게나. 이렇게 불기둥에 밤에 불기둥이 움직이면 같이 가고 멈추면 그들도 멈추면서 이렇게 광야길을 갔어요. 그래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넓은 광야에서 불기둥에 의지해서 이렇게 이제 장막을 치고 밤에는 그곳에서 잠을 잤어요. 어, 따뜻해요. 이제 우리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어요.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요, 낮에는 구름 기둥을 보내주시고 또 밤에는 불기둥을 보내주셔서 낮에는 뜨겁지 않고 덥지 않게, 또 밤에는 춥지 않고 또 따뜻하게, 또 깜깜한 밤하늘에 다 우리가 서로 볼 수 있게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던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오, 구름이 멈춰 있는 곳에 머물러서 어, 살아가고, 또 불기둥이 밤에는 불기둥이 있는 곳에서 또 잠을 자고 하면서 이들이 음, 광야길을 걸어가게 됐던 거예요. 광야의 생활을 하게 됐던 거예요. 광야는 길을 알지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구름기둥으로 움직일 때 인도해 주셔서 길을 갔고, 또 멈추면 그곳에서 장막을 이렇게 치고 잠도 자고 생활하고 하다가 또 구름이 움직이면 그 구름을 따라서 이동하게 된 거예요. 짐을 다시 싸고 또 어, 애기들 손을 잡고 또 수레도 끌고 이러면서 다시 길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회막이라는 장소를 따로 만들어 두었어요. 모세가 그 회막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때는요, 구름 기둥이 회막 문 앞에 딱 나타났어요. 사람들이 구름 기둥이 회막 앞에 이렇게 딱 나타난 것을 보면요, 어, 하나님이 이곳에 우리 함께 하시구나 하는 거를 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더욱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됐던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구름이 회막 앞에 있을 때 모세는요, 여러분, 구름이 회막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시다. 이렇게 말하면 그 많은 사람들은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아멘, 아멘 하면서 모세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전해준, 모세에게 전해준 그 말을 모세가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해주면 그 말을 잘 듣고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같이 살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그곳에 살던 사람들이 말했어요. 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며? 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돌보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따뜻하게 안전하게 돌보신다고 하지. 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은 늘 그들과 함께 하시는구나. 이렇게 그 주변의 나라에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돌본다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광야를, 두렵고 무서운 광야를 갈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밤에는 무엇으로 인도해 주셨다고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이렇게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요, 지금 이곳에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늘 함께 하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언제 함께 하실까? 예배 드릴 때만 함께 하실까요?
언제 함께 하실까?
하나님.
하나님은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어, 우리가 자고 일어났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옆에 계시고요. 또 밥 먹을 때도 하나님은 옆에 계시고, 공부할 때도 우리 친구들 요즘에 글씨 공부 많이 하죠. 학교 가려고. 그죠? 유치원에서도 해요. 그렇게 공부할 때 하나님 안 계실까요? 옆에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 이 글씨가 잘 안 써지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 하나님 옆에서 들으시고 글씨도 또박또박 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화장실에 갈 때도, 그죠? 또 잠을 잘 때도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그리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무서울 때, 두려울 때, 또 어려울 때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아프지 않게 돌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거예요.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셨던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함께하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이 시간 전사님 따라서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함께하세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래요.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을 믿나요?
네.
네, 믿는 친구는 아멘.
아멘.
어, 집에서도 아멘 하세요. 믿는 친구들은 아멘.
아멘.
아멘. 그래요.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음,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어, 모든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일 단원 말씀송 같이 찬양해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 시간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헌금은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 올 때 가져오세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